오늘 한국의 이 영하 10도가 넘는 이 어려운 가운데 새벽에 이렇게 여러분들 나오셔가지고 명절 특별 기도회를, 기도의 지팡이를 높이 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한나에게는 고난과 어려움이 기도의 초청장이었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심정을 깨닫게 되고, 한나의 기도의 지팡이가 사랑하는 사무엘에게 응답된 것처럼 부모의 기도의 지팡이가 우리 자녀들에게 전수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와 말씀의 지팡이가, 찬양의 지팡이가 전수되게 하여 주옵소서. 명절 이 토비새를 오늘 텔레비전 중계가 나갔습니다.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한국교회가 이런 간절한 마음과 소박한 열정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주만 사랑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며 날마다 승리케 하여 주소서. 찬양과 감사로 날마다 승리케 하소서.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사랑의교회 영가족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게 구하라, 크고 비밀스러운 일들을 내게 보이리라 하셨사오니 이 말씀대로 우리가 주님께 전하고 구함으로 하나님의 크시고 놀라운 일들이 드러나는 한 해 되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일학교가 한국교회의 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회복을 넘어 부흥으로 가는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이 하늘의 별입니다. 축복합니다.
당대뿐 아니라 미래 세대를 가장 영광스럽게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조금 긴장되었지만 성경고사를 잘 치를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4개월 동안 부모님과 많이 준비하였습니다. 다음에 또 성경고사에 참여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린다는 생각으로 더 열심히 임하고 노래를 불러서 정말 뜻깊고 하나님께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은 행복한 날이에요. 왜 행복한 날인가? 드디어 수십 년 만에 사랑의 교회가 성경고사대에서 1등을 했습니다. 한국교회 전체와 같이 갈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자녀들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